선물지수 체크하겠습니다. 만기일 이후에 오늘장부터는 유월물이 거래가 됐죠. 영 점 일 퍼센트 강보합권이고요. 이백육십오 선에서 등락 이어지고 있습니다. 수급 상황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홉 시 구간대 흐름을 보시면 삼 대 주체 모두 매도 포지션을 취하기도 했었는데요. 외국인 쪽에서만 현재 천 계약 가까운 물량을 출회하고 있고요. 개인과 기관 쪽에서는 매수 포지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개인과 외국인이 대치하는 형국이고요. 개인 쪽에서는 강력하게 물량 방어에 나서고 있습니다. 오늘 선물시장 전략 이어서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케이티비투자증권 박문서 연구원입니다. 연구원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만기일을 무난히 넘겼고요. 오늘장 거래가 시작이 됐는데 어떠한 이슈들 주목해서 보면 좋을지 짚어주시죠.
예, 삼월 만기에 차익잔고 청산을 거의 떨구지 못하고 넘어왔기 때문에 어, 여전히 이제 차익잔고 청산에 대한 부담들이 시장에 잠재되어 있는데요. 어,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당분간은 차익잔고 청산이 진행되기가 다소 좀 어렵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어, 삼월 만기 이전부터서 유월물, 원월물이었던 유월물이 고평가 상태에 있었고요. 어, 기준월물로 변경이 되면서도 여전히 이론 베, 어, 이론 가격보다 높게 형성되고 있어서 어, 시장 basis가 현 수준보다 급격하게 낮아지지 않는 한 어, 차익잔고 청산은 어렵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현재로서는 그럴 가능성들이 매우 낮다 이렇게 개인적으로 판단하고 있고요. 외국인 사 일 연속 선물을 매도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 천 계약 정도 순매도를 해서 만 칠천 계약 가까이 최근 사 일 동안 순매도를 하고 있는데, 일단 외국인들의 선물 매도에도 불구하고 시장 basis 선물 가격이 여전히 고평가의 상태에서 내려오지 않고 있다는 부분들은 어, 시장의 참여자들이 암묵적으로 시장에 대한 전망들을 상당히 강하게 예, 현재 선물 가격에 반영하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수급적인 부분들보다는 투자 심리적인 부분들이 선물 지, 예, 가격들을 강하게 지지하고 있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고요. 단기적으로는 수급적인 부분의 어떤 숨통이 트이지 않고 있기 때문에 방향성이 위쪽으로 강하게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만은 일단 지수가 내려간다 하더라도 하방 경직성을 강하게 나타날 것이고 어, 어떤 박스권 상단을 향한 어, 반동 움직임들이 당분간은 좀 강해질 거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어, 차익거래 구 일 연속 순유입되고 있는데요. 차익거래 쪽 매수가 어, 지수 흐름들을 주도하기는 다시 좀 현 시점에서는 어려워 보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매도 쪽도 그렇게 강하게 나오지 않겠지만 매수 쪽도 현재로서는 어, 강하게 유입되기가 다소 좀 어렵다 이렇게 보집니다. 첫 번째는 시장 basis가 충분히 차익장, 차익거래 쪽에 매수가 들어올 만큼 높지 않고요. 물론 이론 basis도 높습니다만은 차익거래자 입장에서는 매우 매력적인 basis는 아니기 때문에 어, 활발하게 유입되기가 다소 좀 어렵다 이렇게 보여주고, 또 하나는 최근 삼월물 basis가 워낙 좋았기 때문에 삼월물로 설정한 물량들이 상당 부분 많고, 이에 따라서 차익거래 쪽의 매수율이 그다지 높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아주 매력적인 어떤 시장 basis 주면은 어, 추가적으로 유입이 될 수 있겠지만 현재로서는 아직까지는 가능성이 낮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어, 다시 시장으로 돌아와서 기술적인 포인트들을 보면은 개장초 이십일 이동평균선 이백육십오 점 오공 내외에서 형성되고 있는데 여기 지지 테스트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수급적 부분에서 뭐 하락, 상승 모멘텀은 그렇게 강하지는 않습니다만은 기술적인 어떤 반등 흐름들이 주 어, 중반을 기점으로 해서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박스권 상단 형성하고 있는 이백칠십 포인트를 향하여서 계단식 상승이 당분간은 좀 진행이 될 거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매를 하신다면은 여전히 보수적인 시각들을 스탠스를 좀 유지하시면서 어, 저점 매수 중심으로 단기 대응하시는 것이 맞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연구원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케이티비투자증권 박문서 연구원과 함께 전략 짜봤습니다. 유월물의 고평가 상태가 지속되고 있다라고 이야기해주고 있고요. 오늘장 이십일선 지지 테스트를 예상해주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황센터였습니다.